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프다!
아, 범선생 고고싱싱 카레 있어. 오늘 요리 카레 없어.
행복해 집밥범선생. 어, 본의 아니게 발음이 이상하게 됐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친구 범이스백입니다.
여러분, 아플 때 먹는 음식으로 가장 유명한 음식이 뭐가 있겠습니까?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는 팔이 다쳐서 좀 한 손으로 할 수 있는 요리를 많이 도전을 했어요. 사실 뭐 따지고 보면 한 손으로 할 수 있는 요리도 아니에요. 파전을 누가 한 손으로 합니까? 파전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그래서 아픔의 상징 뭐가 있겠습니까? 죽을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집에서 자취생들이 혼자 아플 때 서럽게 정말 요리를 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뭔가 먹어야 될 때 그럴 때 먹을 수 있는 엄청 간단한 닭죽을 해봤는데요.
물론 죽을 먹는다고 해서 뼈가 빨리 붙고 그런 건 아니에요.
정말 간단하고도 신박한 레시피가 될 예정입니다. 고고싱!
그래서 보시면은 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진짜 신박하게도 이 닭가슴살 캔 있지 않습니까? 이게 회사에서 지난번 탑쓰리 복날 요리할 때 초계국수 할 때 쓰고 남은 거예요. 요걸로 닭죽 만들 겁니다. 어차피 닭죽에도 다 찢어서 넣으니까. 그리고 회사에 쌓여있는 즉석밥, 그리고 얘는 홍삼입니다. 홍삼은 사실 준비물은 아니에요. 여기서 좀 말하자면 긴 스토리가 있는데, 제가 팔이 다쳤을 때 안녕하세요 라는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되게 아픈, 네, 급하게 이제 올렸던 영상인데 진짜 뻥 안 치고 그걸 보시고 홍삼을 보내주셨어요. 범선생님 이거 보시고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네요 해가지고 보내주셨는데, 네, 여튼 오늘 영상에는 간접 광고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모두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집밥 범선생으로 찍은 첫 광고예요. 어쨌든 그러면 지금 이 재료로는 부족하니까 필요한 재료들을 사러 봉천동 대농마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림 식자재마트인가? 고고싱싱.
카레이서 카레이서
사백일 호 형이 부른다. 왜요?
하는 와중에 사백일 호 형님을 만났습니다.
이런 표정 지어줘야 돼요.
어 사실 사백일 호 형은 너무 잘생겼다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가급적이면 저희 그 집밥 범선생에 출연을 안 시키려고 하는데, 또 제가 손이 아파가지고 장을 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바구니를 좀 들게 하고요, 올려 보냈습니다. 제 분량을 뺏길 수는 없죠. 사백일 호 형 찾는 댓글 달지 마세요. 다신 돌아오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바로 요리 시작해볼까요? 무엇보다 요리하기 전에 힘을 얻기 위해서 홍삼 한 포
그럼 하기 전에 한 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고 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광고라서 그래도 노출을 좀 해야 돼요.
보통 홍삼 같은 경우는
사실 참다한홍삼이라고 말하면 홍삼을 다려낼 때 약 사십칠 퍼센트를 제외하고 오십이 퍼센트는 홍삼 물에 녹지 않아서 버려진다고 하는데, 그 모든 홍삼을 통으로 갈아 넣어서 백 퍼센트의 홍삼을 통째로 먹을 수 있는 그런 홍삼입니다.
아, 와, 어마무시하게 진한 홍삼 아닌겨 여러분들. 막 보이소? 이 보이소? 아, 아씨, 아, 맛이 세네. <laughs> 많이 썼구나.
진짜 갈아놓은 게 맞나, 맞나 봐요. 겁났어요. 어, 겁나. 몸이 좋아지는 기분이야. 광고주 보고 있나? 레시피는 간단합니다. 언제나처럼 제가 레시피를 좀 복잡하게 해석할 뿐이죠. 사기 전에 이제 준비물을 한번 점검하라. 오늘의 핵심 준비물.
치킨스톡 안 샀다.
치킨스톡 사올게요. 이런 멍청이 똥멍청이.
아, 치킨스톡
사왔습니다. 한 개 오천구백팔십 원. 되게 비싸요. 이게 제가 닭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닭 맛을 내야 되는데 이게 닭 맛을 낼 수 있는 소스라고 하더라고요.
원산지가 무려 미국이에요.
그리고 마트 한 구석에 좀 짱 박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저 그거 산다고 삼십 분 걸렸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뭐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닭가슴살에 뚜껑을 따서 기름을 버려주세요. 국물을 따주세요. 아이고.
일단 닭가슴살 캔을 뜯어가지고 거기 있는 국물을 다 모두 버려주세요. 담백하게 가는 거 아니겠어?
아무래도 단백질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단백질 양을 많이 먹기 위해서 이 캔이 지금 단백질 한 캔에 십사 그램 들어있거든요. 이제 한 끼에 보통 최소한 이십오에서 한 삼십 그램 먹고 있어서 두 캔은 먹어야겠네요. 손 조심하세요.
아, 그리고 준비한 양파와 당근, 버섯들을 잘 다져주시면 되는데,
나와라 엑스칼리버 전설의 칼. 당근은 삼분의 일. 아, 깁스 아주 좋아. 이럴 때 아주 유용해. 깁스 최고야. 사랑해. 자, 그 다음은 양파는 이분의 일 개, 양파 사분의 일 개구나. 양...
저같이 칼질 못하는 자취생들은 그 다이소에 가면 오천 원짜리가 다지는 기계가 있어요.
네, 일단 이 친구들은 다진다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져져요, 여러분들. 신기하죠? 아주 좋아.
그걸로 다지시면 기가 막힙니다. 아시겠죠?
아, 지금 홍삼보다 이거 다지는 게 더 잘 팔리겠는데? 그런 의미에서 미안하니까 홍삼정 프리미엄 스틱 참다한.
자, 그 다음은 이제 냄비에 불을 올리고요.
냄비에 참기름 두 큰술을 두른다. 참기름 반해주면 백칠십 도면 너무 센 불에 가열하지 않는다. 세 번째, 고고싱. 오케이, 완벽해. 영롱해.
그리고 참기름은 발연점이 좀 낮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특수한 상황에서만 참기름을 쓰는데, 그때는 불을 조금 약하게 해가지고 불을 너무 세게 하면 참기름이 타버리거든요. Be careful, take care of yourself, you know.
이 정도에서 이제 이 친구들 넣어주는 거야. 좋아, 아주 영롱한 소리가 나.
어, 얼마나 볶냐고요? 양파가 갈색빛이 돌 때까지 볶아주면 됩니다. 적당히해요, 여러분. 아시겠죠?
양파가 갈색빛이 돌 때 물을 넣어주라고 하는데, 이 머그컵이 보통 삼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밥은 일 인분 분량이니까.
어, 여러분 그리고 조심하셔야 되는 게 밥 같은 경우는 이제 죽이나 끓이거나 이럴 때 눌러붙습니다. 아시겠죠? 부지런하게 계속 저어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에
드디어 이 치킨 스톡을 넣어주는 겁니다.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주 약간의 그런 닭의 맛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저희가 닭 육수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취생 간단 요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이 치킨 스톡을 이용해서 닭의 맛을 내주는 거다.
그것만을
기억해 주세요. 저도 이거 처음 먹어봅니다. 마법의 치킨스톡 나와라!
반 숟갈 정도? 엄청 짜요. 엄청 짜서 진짜 소스라서. 오 쉣. 반 숟갈, 반 숟갈, 이 정도 반 숟갈이죠? 엠에스지 맛이 나긴 나.
그거 있잖아요. 왠지
가족끼리 모임 가서 닭백숙을 시켰는데 고기 다 먹고 수다 떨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약불로 내가 계속 가열하고 있었네?
그래서 나갈 때쯤 아쉬운 마음에 배고픈 마음에 국물 한 숟갈 딱 떴을 때 그 엄청나게 고밀도의 짭조름한 닭백숙, 그 맛입니다. 거기서 비린내 빼고요.
Repeat after me. Chicken stock.
자, 이제 어느 정도 닭죽이 다 익은 것 같아요. 약간 여기서 얼마나 졸이는지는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많이 갈리겠죠? 저는 빨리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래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럼 저는 바로 시식 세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제가 죽을 한 이유가 아파서 영양분 흡수보다는 제가 <laughs> 아시다시피 오른손을 다쳐가지고 밥 먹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한 손, 왼손 숟가락으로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계속 먹고 있는데 죽이 또 간편하지 않습니까?
그래, 이게 지금 내가 먹을 수 있는 최적 음식이, 한 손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 이런 걸 제가 원했습니다.
어, 공을 끄고 소금을 넣고 뭐 다른 걸 첨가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자유니까 알아서 간 맞춰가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살짝 덜 익혔어요. 마음이 급한 것도 있지만 제 원래 자체가 너무 희멀거리한 죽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좀 씹히는 맛을 좋아하거든요. 밥알 자체가 좀 살아있죠? 양파도 좀 씹히는 맛이 있어가지고. 음, 음, 좋다. 근데 치킨스톡, 치킨스톡 처음 써봤거든요.
음, 음, 음. 아, 확실히 국물이 좀 다르네요. 물론 뭐 닭 백숙의 그런 깊고 진한 맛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가끔씩 이제 쌀죽을 끓이면은 그냥 소금과 참기름 간장 맛을 먹거든요. 그건 아니야.
아, 그리고 또 이거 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죽을 먹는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김을 싸먹는 거.
<laughs> 믿지 못하시겠지만 저는 김이랑 먹어요. 김이랑 죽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죽을 한 숟갈 뗍니다. 이렇게 떠가지고요, 준비된 김을 한 장 딱 올려주고요. 요렇게. 음. 음.
자, 어쨌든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죽을 먹는데 사실 뭐 시식하면서 죽 가지고 제가 할 얘기가 뭐가 있겠습니까? 홍삼 얘기 좀만 곁들이자면요.
일반적인 홍삼 기능에는 면역력 증진, 혈류의 항산화 효과, 피로회복, 기억력 증진, 갱년기 증상 개선이 있는데요.
깁스하면은 이제 <laughs> 제가 보이시겠지만 손 색깔이 많이 변했어요. 지금 얘 물론 못 씻어서 그러고 있는데 많이 저리거든요. 계속 붕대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럴 때 혈류 개선 또 하라고 이제 홍삼 보내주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참다한홍삼. 어, 이번 달은 밤비랑 조이 월급을 잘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월급이 밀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닭가슴살 캔으로 만드는 초간단 닭죽 레시피 끝!
네, 어쨌든 여러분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초간단 닭죽 먹어봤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쉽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레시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진짜 오늘 레시피는 신박했어요. 이게 밤비의 아이디어와 인터넷에 있는 아이디어를 조합해서 만든 건데 여러분들도 꼭 한번 아프실 때 죽 드시고요. 자취하면서 아프면 서럽습니다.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요. 아플 땐 저처럼 간단한 닭죽과 함께 참다한홍삼 한 포 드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연스럽죠? 자, 어쨌든 집밥 범선생은 다음 주에 좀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알람 설정이 조금 많이 낮습니다. 여러분 알람을 하셔야지 영상이 뜨면은 바로 알람이 가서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좀 더 광고 받았으니까 이 광고비로 좀 더 재미나고 열심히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팀브라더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올여름 더위 조심하시고요. 다들 시원하게 보내세요. 안녕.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